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텔이고요.
저는 베텔맘입니다.
네, 오늘 제 동생이 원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이건 너무 편안하게 주무시고 계세요. 자, 그러니까 깨워야죠. 한번 시작해보도록
1차, 2차, 이번엔 3차입니다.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공주님 일어나세요. 공주님 일어나셔야 돼요. 정신 차리세요. 공주님, 공주님, 공주님 정신 차리십시오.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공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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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쪽하여 주시옵소서. 공주님, 공주님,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세요.
공주님, 공주님, 일어나십시오. 공주님, 동쪽하여 주시옵소서. 공주님, 공주님, 일어나십시오.
일어났어요.
지금 일어나시지 않으면 큰 화가 올 것입니다.
하하하하하.
공주님? 지금 4차 시도입니다. 4차 시도. 오늘 상당히 오래 걸리네요. 오늘도. 공주님, 공주님, <laughs> 공주님, 제발 동쪽하여 주시옵소서. <laughs> 일어나십시오. 공주님 눈 떠보세요. 레드썬. 떴어 진짜. 레드썬. 그렇지, 그렇지. 네, 오늘의 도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응? 뭐야?